제불보살이 끼쳤으면 나하고 뭔 상관이야. <laughs> 멋있어 스님? 그게 바로 뭐다? 선가에 안목이고. <laughs> 스님 이런 맛을 조금 쳐야지 내가 살 것 같으지. 맨 이상한 얘기만 해놓고 그냥 멋이 어떻고 저떻고 무슨 뭐 정신이여 멋이가 어떻고 이거 하면 힘들어. 어. 어, 힘들다고. 그래서 성가의 눈이요. 그럼 성가의 발은? 성가의 눈. 눈과 발을 지금 해놓은 거야. 그래서 어, 불견 보지 않나. 어, 누구? 여기서 사람이라는 건 남의 이런 얘기. 남. 다른 사람을 다 인이라고 하니까. 인하라고 하죠. 인하 하잖아. 인하를 구분하지 말라는 게 나와 다, 남을 구분하지 말라. 다른 사람에게 뭐를? 다른 사람의 시시비비를, 시비를, 옳고 그름을 어, 보지 않는 것이 뭐다? 않는 것이.